네, 안녕하세요. 두리티비입니다. 브레인시티 항공 view 사진을 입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공유를 드릴 생각이고요. 브레인시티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1700세대가 이번 달에 모델하우스를 오픈하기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청약하실 분들은 제가 아래 이메일 주소 남겨드릴 겁니다. 그쪽으로 원하는 타입하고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사전 청약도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북측에서 찍은 항공사진이고요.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를 센터에 두고 촬영을 했네요. 네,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초등학교가 단지 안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기존의 그 홈페이지 상에는 초등학교가 잘 보이지 않았는데 초등학교 예정 부지가 나와 있거든요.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2블록은요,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품은 그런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좀 메리트가 있어지는 거죠. 그리고 총 10개 블럭 있는데 10개 블럭에 시행사와 건설사가 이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이 자료는 제가 지난번에 제 네이버 카페도 올려드렸는데 오늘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자세한 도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그 도면이죠. 이 도면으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 그 제일 북측에 보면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예정 부지 되어 있는데 저희가 14만 평이거든요. 14만 평이면 보통 아파트 단지 한 3, 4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큰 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면 1블럭 웰메이드 1980세대, 거의 2000세대급 대규모 단지죠. 여기에는 그 시행사는 이제 웰메이드로 되어 있는데 제일 풍경채와 중흥건설의 컨소시엄으로 들어온다라는 소문이 있고요. 바로 밑에 이제 2블록 이번에 분양하는 그 사업지죠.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1700세대가 이번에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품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3블록은 대라수, 여기도 시행사 같은데 아직 건설사가 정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규모가 2200세대. 지금 브레인시티는 다 규모가 큽니다. 다 대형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좀 특징인 것 같고요. 그 밑에 빨간색으로 표현된 곳, 이쪽이 아마 준주거 같은데 주상복합 1, 거기도 대광 로제비앙이 428세대를 이어서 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상복합 2, 대성이라고 써있죠. 대성. 대성건설 같기는 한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436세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에는 이제 중심 상업지역이 될 듯 합니다.
그 바로 옆에 이제 파란색으로 표현된 부분이 이제 아주대학병원 예정 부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위쪽에 보면 그 6블록은 이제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2차가 되겠죠. 1728세대 들어가고요. 전 6블록이 좋아 보이는 게 바로 아주대병원과 가깝다는 거고, 그리고 그 녹색 부분, 그 완충녹지가 좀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원이 형성될 것 같거든요. 괜찮아 보인다, 6블록이. 그리고 바로 위에 5블록도 또 대광 로제비앙입니다. 대광 로제비앙이 중심 지역에 아주 좋은 입지를 다 차지한 것 같아요. 대광 로제비앙도 1222세대 예정되어 있고, 여기는 좋은 점이 뭐냐면 이 파란색으로 표현된 부분이 밑에 쪽은 초등학교고 위에는 중학교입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은 단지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는 이제 4블록이 있고요. 4블록은 이제 동원 로얄 듀크, 1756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파란색으로 표현된 부분은 경기도 도립 노인 전문병원인 평택병원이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좀 에워싸고 있는 부분들은 이주자 택지, 단독주택 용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좀 밑으로 내려가면 그 회색 부분이 있는데, 그 회색 부분은 이제 국립한경대학교 평택 캠퍼스가 이제 회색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 밑에도 단독주택 용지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원시설 용지가 부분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그 밑에 보면 이제 7블럭 한신 되어 있는데, 한신 건설이니까 한신 휴 같아요. 여기도 800세대 예정이고, 여기도 입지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도 하늘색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이제 초등학교와 또 유치원이 들어옵니다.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이번 분양한 2블록과 똑같죠. 그래서 여기도 초등학교 유치원을 품었고 아주대학병원과 상당히 가깝다. 그래서 5블록, 6블록, 7블록이 상당히 좋아 보인다. 그리고 이번에 분양하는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2블록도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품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분양하는 그 2블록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그 밑으로 보게 되면 이제 8블록, 8BL, 이제 수자인, 한양 수자인이죠. 한양 수자인이 960세대. 그리고 바로 위에 9블록에는 GA 그린웰, 여기는 임대 아파트가 들어가네요. 2162세대가 들어가고요. 마지막 제일 아래에 있는 10블록에는 제일풍경채 1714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제일풍경채가 들어가는 거죠. 네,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번에 첫 분양하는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는 지금 광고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요. 일본국도변에 가다 보면 그 아파트 외벽 현수막을 크게 여러 개 붙여놨고요. 그리고 주변 단지, 아파트 단지에는 그 문 앞에다가 D2D 전단지를 지금 다 꽂고 있거든요. 최근 들어서 보기 힘들 정도로 마케팅을 상당히 강화하고 있고, 주변 부동산 중개업소에도 계속 다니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좀 우려되는 거는 여기가 분상제 지역이기 때문에 좀 4억 9천에서 5억 1천 정도, 그 정도 선에서 분양가가 결정됐으면 좋겠는데, 물론 84 타입 기준입니다. 지금 마케팅비를 좀 굉장히 과도하게 지금 쏟아붓고 있다. 혹시 분양가에 좀 반영이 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는데, 뭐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가 브레인시티의 좀 첫 번째 분양이기 때문에 좀 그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광고를 하는 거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앞으로 또 후속해서 5블록과 6블록에도 대광 로제비앙, 그리고 또 주상복합 1부지에도 대광 로제비앙이 분양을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홍보를 좀 강화하는 게 아니냐, 뭐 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 강력하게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그 마케팅 비용들이 분양가에 좀 반영이 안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평택은 고덕 신도시의 이제 분양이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3단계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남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당분간은 이 브레인시티 쪽으로 많은 청약이 몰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갖는 것 같습니다. 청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느 그 건설사가 어느 부지에 분양하는지, 세대수는 몇 세대인지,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위치는 어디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머릿속에 그리고 청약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브레인시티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에 청약하실 분들은 아래 그 제 이메일 주소에다가 연락처하고 원하는 타입을 적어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 전화해서 전화로 상담을 해드리고요. 청약하실 분들은 제가 사전 청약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 입주 예정단지 정보를 좀 전해드렸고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시간 날 때마다 야간 시간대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시간 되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서 브레인시티에 대한 질문 많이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